네, 카카오 주주님들 네, 반갑습니다. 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네, 카카오 같이 욕할 사람 찾습니다. 네. <laughs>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얘 뭐야? 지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마지막에 여러분들 또 뭘 했는지 알아요? 외국인들이 또 매수를 또 마지막에 또 해버리네요. 이러면서 주가를 계속해서 왔다 갔다 왔다 가면서 지금 실질적으로 욕 나오고 계시죠? 자, 욕 나온다라는 건 뭐예요? 실제 외국인들이 개인들을 잘 털어내고 있다라고 봐야 되는데 지금 이건 턴다라고 하기도 애매한 게 지금 뭐예요? 매수를 누가 해주냐? 개인들이 매수를 하고 있고요. 오히려 외국인들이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면 모건스탠리에서 또 엄청 팔았어요. 얘는 물량을 얼마나 갖고 있길래 이렇게 많이 팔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키움증권 그 물량을 누가 매수했죠? 개인들이 매수를 했습니다. 요거 요 흐름대로 가면 저점 깰 수도 있거든요. 여러분들 겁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이 흐름대로 계속해서 외국인들이 안 그래도 삼성전자랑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들어가는 그 물량, 외국인의 매수세가 다른 데로 퍼지면서 실제적으로 코스닥 시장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지금 주춤한 게 사실이에요. 근데 기관들도 매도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요게 좀 좋은 모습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음, 카카오 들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 지금 섣불리 추가 매수를 준비하시는 것보다는 지금 자리에서 죄송한데 어, 수익 관점으로 들고 가실 분들은 아, 상관없습니다. 버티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제 댓글에 계속 그런 얘기가 남습니다. 희망 고문하지 말라고 하는데 저는 희망 고문 한 적이 없어요. 무슨 희망 고문을 했습니까? 제가 원래 매수했던 자리에서부터 계속해서 주가 뭐예요? 여기 자리에선 당연히 수익 관점에서 끌고 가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 다음에 뭐예요? 우리가 분할 매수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희망 고문이 아니라 여기서 중심가 딱 잡아놓고 뭐 했죠? 바닥에 매수하고 반등할 때 익절, 바닥에 매수하고 반등할 때 익절, 바닥에 매수하고 반등할 때 익절, 바닥에 내렸죠. 매수하고 반등할 때 익절, 매수하고 반등할 때 익절 해서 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구간에서 알아서 여러분들 수익 내고 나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렸다라고 하는데 여기서 제가 희망 고문이다? 저는 그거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희망 고문이면 제 말 듣지 마시고 여러분들 뜻대로 하시면 돼요. 저는 카카오가 지금 현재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지, 어떤 환경인지, 수급의 주체는 누구고, 누가 매도를 하고 있고 누가 매수를 하고 있고, 거기에 대해서 매수 타점이 왔을 때 매수가 가능한 타점을 알려드린다라고 말씀드린 거고, 매도 타점이 왔을 때 매도가 가능한 타점을 말-, 알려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거 외에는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거는 아무것도 없어요. 계좌를 저한테 맡기신 게 아닌 이상 제가 카카오 뭐라고 했죠? 카카오는 천천히 천천히 움직이는 종목이기 때문에 스테이블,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되는 뉴스가 시작되게 되면 동시에 주가는 상승할 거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여러분들 그냥 카카오 없는 셈치고는 가둬두셔라. 그냥 가둬두시고 만약에 카카오에 대해서 내가 매수를 해야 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추가 매수할 수 있는 계좌를 하나 개설을 하셔가지고 지금처럼 뭐예요? 주가, 어, 주가 하락했네요. 매수하라고요. 언제? 매수할 땐 제가 항상 그랬죠. 양봉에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해드릴게요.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제가 매일 카카오를 매일매일 영상을 찍다 보니까 오늘 들어오신 분들은 또 이 내용을 듣는 거고 또 내일 들어오신 분들은 또 다른 내용을 듣겠죠. 오늘 들어오신 분들만이라도 이 내용을 드릴게요. 자, 카카오는 뭐한다? 계좌. 첫 번째, 카카오는 천천히 움직이는 종목이다. 그러니까 급하게 움직이실 분들은 요거 하시면 안 된다. 그리고 두 번째, 나는 요거를 계좌를 두 개를 사용한다. 계좌 두 개 어떻게 사용한다? 첫 번째는 스윙 계좌 해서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실 분들 스윙 계좌, 그리고 두 번째는 뭐다? 단기 계좌로 운영을 한다. 자, 스윙 계좌를 들고 있는데 내가 오십 퍼센트까지 버티기 힘들다. 생활비든 뭐든 조금이라도 수익을 보셔야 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단기 계좌를 만들어라 라고 했죠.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자, 세 번째는 뭐라 했어요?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뉴스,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대장주가 카카오, 네이버, 다날, 그 다음에 연말쯤 되면 삼성전자도 끼어들 거예요. 여러분들 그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뉴스가 나올 건데 원화 스테이블 코인 뉴스가 슬슬 피움피움 실어 나오면 그때부터 주가가 급등해 줄 수 있다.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뭐한다? 우리는 천천히 매매를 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 얘기는 뭐예요, 여러분들? 그렇죠. 지금 카카오 가지고 너무 다급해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아니, 조급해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왜 이렇게 저희 구독자님들 저랑 같이 하신 분들 알잖아요. 천천히 매매한다고. 카카오는 지금 자리에서, 자, 그리고 또 하나 얘기해 줄게. 개인들이 매수를 많이 했든, 여러분들 외국인이 카카오를 매수를 많이 했든, 아니면 기관이 매수를 많이 했든, 결과적으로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뉴스가 나오면 누가 매수한다? 외국인이든 기관이든 매수세가 들어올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개인들이 물려있던 말든 상관없어요. 주가는 상승합니다. 이번에 우리가 삼성전자를 보면서 어, 확인할 수가 있었죠. 삼성전자 제가 여기 보시면 어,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 달쯤에 매수를 했습니다. 근데 그때쯤 위치를 보시게 되면 이래요, 주가가. 이런 식으로 지금 네이버처럼 되게 얘네 박스에 가둬놓고 엄청 흔들었단 말이에요. 이렇게 박스에 가둬놓고 흔들 때도 제가 뭐라 그랬냐면 삼성전자도 주가가 이렇게 있으면, 자, 하락하는 자리에 매수하시고요. 반등할 때 중심가를 기준으로 내려올 때 매수하시고 반등할 때 익절하시고 내려올 때 매수하시고 반등할 때 익절하시고 내려올 때 매수하시고 반등할 때 익절하셔라. 요 관점을 똑같이 삼성전자도 썼습니다. 근데 그때 제가 요거 이때 뭐 했냐면 삼성전자가 자사주 매입한다라고 해서 오만 전자 밑으로 안 내려가려고 얘네가 자사주 소-, 매입도 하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얘네 망한다, 뭐 얘네 망하면 나라가 망한다, 뭐 이런 얘기 많이 있을 때였어요. 그때도 저는 여기서 여러분들 수익 관점에서 모아가셔도 된다. 삼성전자 절대 망할 수가 없다. 이 나라가, 이 삼성전자 망하면 우리나라가 망하는 거다. 말이 안 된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던 자리입니다. 근데 그때 유독 많이 났던 게 뭔지 아세요? 여기 물려있는 개인들이 너무 많다. 개인들의 매수 물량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거 한 번에 급등이 안 나온다라고 하시던 분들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근데 그때마다 제가 뭐라 그랬냐면 상관없다. 여러분들 주가 상승하는데 개인들이 많으면 어쩔 거고 외국인이 많으면 어쩔 거고 기관이 많으면 어쩔 거냐.
결국 주가가 상승한다라는 모멘텀이 나오면 개인도 사고 외국인도 사고 기관도 사면서 주가는 같이 견인해주는 역할을 할 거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아니나 다를까 개인들 막 팔고 외국인 기관들이 매수하면서 주가 급등에 올렸죠. 자, 마찬가지가 될 확률이 높은 게 뭐예요? 바로 카카오. 카카오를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카카오도 뭐 한다? 지금 자리에서 큰 그림에서 보면 여러분들 보세요. 주가가 뭐예요? 하락했잖아. 하락. 도로로롱 하락했죠. 그리고 박스를 따라락 쳤죠. 그죠? 그래서 주가 중심가 딱 내리면 중심가 위에서 박스 쳤잖아요. 박스 치니까 뭐예요? 얘 여기서 횡보하다가 결국적으로 뉴스 한 방에 간다고요. 지금 카카오는 뭐라 그랬어요? 카카오는 매출이 늘어나서 영업이익이 늘어서 상승할 만한 종목이 아니라 지금 자리에서 뭘 기다리고 있다? 나는 원화 스테이블 관련해서 뉴스를 기다리고 있다. 얘가 데이터 센터 어쩌고저쩌고 뉴스 있어요. 그래 이, 삼 퍼센트 오를 수 있어. 근데 얘로 급등은 못해. 그러면 에이아이 관련으로다가 얘가 카나나 어쩌고저쩌고 해서 비선이 뭐니 해갖고 얘가 뭐 무료 버전을 카카오에 해가지고 뭐 진행을 해서 얘네가 뭐 많은 뭐 발전 가능성이 있어. 이걸로 전 급등 못한다고 생각해요. 그럼 제가 급등할 수 있다라는 그 근거는 뭐라 했죠? 지금 이천이십육 년도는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카카오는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카나나 만들었죠. 그 다음에 지금 얘네가 어 뭐냐 에이아이 관련돼서 이천팔십 개 지피유를 가지고 데이터 센터도 만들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그러고 나서 뭐예요? 지금 얘네가 카카오 코인을 만들고 있죠. 카카오 코인 만들고 있다고요. 그 다음에 또 뭐 하고 있어요? 카카오 원화 스테이블 플랫폼을 개발에 작년 십이월 달에 뛰어들었다. 개발자 팀 만들고 개발자 만들고 개발자 팀 만들어서 개발 업 그 뭐라 해야 되냐? 그 부서를 만들어서 지금 어, 만들고 있는 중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카카오가 얼마나 도전적으로 하고 있냐까지 말씀드렸죠. 왜? 정부안을 모두 수용하겠다라고 했어요. 정부안을 수용하겠다고 한 기업은 카카오밖에 없습니다. 지금 현재. 정부안이 뭐예요? 정부안이라기보다 한국은행에서 발행한 뭐예요? 그 은행 컨소시엄의 지분 오십일 퍼센트 나 내겠다라고 한 애가 얘예요. 근데 이 내용 잘 모르시는 분들은 지금 여-, 여기서 지금 이렇게 얘기하면 좀 어려우실 거니까 모르시는 내용이니까 이건 좀 생략할게요. 그래서 뭐예요? 카카오는 여러분들 지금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매매하는 거 시간이 걸린데 어느 순간 갑자기 급등할 수 있어요. 그래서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라 그랬죠? 급등하기 전에 여러분들 카카오는 여러분들 시야에 바뀌어 있기 때문에 갑자기 내가 다른 종목 보거나 아니면 업무를 보다가 카카오가 급등할 때 못 따라잡으실 수 있다. 그래서 카카오가 급등하게 되면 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갑자기 막 급등할 텐데 이쯤 됐을 때쯤에 제가 카카오 지금 매수 타점이 왔습니다 라고 알려드린다고 했죠. 어떤 분들에게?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께요. 그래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하신 분들은 제가 위에 제 핸드폰 번호를 공유를 해놨습니다. 공일공 삼구삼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하셨다고 두 글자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서 저희 구독자라고 인증해 주세요. 그러면 카카오는 제가 매일매일 영상을 찍고 매일매일 보고 있기 때문에 카카오 뭐예요? 갑자기 급등하면서 뉴스가 뜨면서 갑자기 급등할 거라 그랬죠. 그때 제가 뭐라 그럴 거냐? 카카오 지금 매수 가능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리면 여러분들 업무 중에 띠링띠링 하고 문자가 올 거 아니에요. 아니면 진동해 놓으신 분들은 징 하고 오겠죠. 그러면 카카오 매수 가능하다고 어? 갑자기 몇 개월 만에 뭔 일이야 하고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고 난 다음에 차트를 확인하시겠죠. 그러면 차트 보면 얘가 갑자기 빨간 양봉 이렇게 불기둥을 쏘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여러분들 깜짝 놀라서 무슨 일이야? 갑자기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라고 보겠죠. 그러면 요 뉴스를 확인해 보면 뭐 원화 스테이블이든 뭐든 뭔가가 뉴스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때 여러분들 놓치지 않으라고, 놓치지 마시라고 저를 구독자님들께는 급등이 나오기 전에 제가 급등이 나올 때라든 급등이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 보내드린다고 했어요. 그래서 모두 무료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건데, 자, 한 가지 구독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하신 분들은 위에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저 구독하셨다고 이렇게 두 글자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매수 타점이 왔을 때 여러분께 매수 타점 왔습니다라고 문자 보내드릴 거고요. 제 관점에서 매도 타점이 왔을 때 너무 빠르지 않을 거예요. 뉴스가 시작되면 그때부터 주가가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스윙 관점에서는 홀딩 하시고요. 단기 관점에서는 앞전에 있는 매물대에 있는 매도 물량이 쏟아져 나올 겁니다. 뭐라고요? 매도 물량이 쏟아져 나올 거예요. 여기 터치하게 되면. 그럼 당연히 여기서는 당연히 익절해야죠, 여러분들. 왜? 매도 물량을 받아야 되는데 받을 거면 당연히 윗꼬리가 달리던 음봉이 떨궈질 거라고요. 하루 이틀은 음봉이 떨어질 거예요. 그러고 나서 뭐예요? 삼 일째든 사 일째든 다시 한번 반등이 올라갈 겁니다. 그럼 이때 또 제가 뭐예요? 매수 가능한 타점 왔다고 여러분들께 또 카카오 매수 가능합니다 라고 여러분들께 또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아, 문, 뉴스가 하나 떠가지고 뭔가 봤어요. 여기 보니까 별건 아니네요. 어. 지금 영상 찍고 있는 중간에 네, 이런 식으로 뉴스가 떠서 뉴스가 있으면 봐야죠. 그래서 왔는데, 그래서 실제 제가 매수 타점 왔을 때 뭐 한다? 카카오 지금 매수 가능하다라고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요. 아직 혼자 하고 계신 분들 계시거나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공일공 삼구삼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하셨다고 이렇게 두 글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또 제가 여러분들 맞다. 저 유튜브 시작한 지 십 개월밖에 안 됐거든요. 십 개월 조금 넘었습니다. 근데 구독자가 여러분들 이만 육천 명이 넘어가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들? 그만큼 저는 십 개월 만에 이만 육천 명이라는 분들께 인정받았습니다. 뭘로? 실력으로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 정말 실력에 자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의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네, 구독자가 되어주신 분들께는 모두 무료로 이렇게 제가 타점이 올 때 매도, 매수 타점 또 매도 타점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제가 여기 보시면 노란색 신호 보이시나요? 여기 이게 뭐냐면 눌러줄 때마다 신호가 생기게 되는데 눌림 타점 검색기입니다. 뭐 간단하게 얘기하면 신호가 나오고 나면 주가는 결과적으로 반등을 한다. 신호가 나오면 결과적으로 주가는 반등을 한다라는 눌림 타점 검색기입니다. 이 신호가 나오면 단기적인 바닥이라는 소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신호가 나오면 주가는 뭐 한다? 결과적으로는 반등을 해주는, 여러분들 초보 때 많이 해봤죠. 눌러줄 때 남들보다 좀 싸게 사고 싶다. 그죠? 싸게 사서 수익을 보고 싶다. 그죠? 그 관점에서 요 타점을 보시면 되는데요. 요거 눌림 타점 검색기 만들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왜? 실력이 동반이 돼야 되기 때문에 요거 삼백만 원짜리 지금 무료 이벤트를 좀 진행을 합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공일공 삼구삼 팔삼오사 번호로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남겨주신 분들께는 제가 문자 이렇게 핸드폰으로 다 답장을 보내드릴 건데 요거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요거 받아보신 분들 이대로 설정하셔서 한번 사용해 보시면 바닥에 이렇게 본인들 차트에 이렇게 신호가 나올 건데요. 저 같은 경우는 카카오는 잘 안 해요. 카카오 종목 안 하고 저 같은 경우는 어떤 종목 하냐면 카카오 외에 이제 등락률이 좀 좋은 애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한화오션이라든지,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 이렇게 보면 얘도 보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이렇게 어, 자 봐봐요. 이렇게 보면 주가가 이렇게 눌러줄 때 신호가 나서 종가에 매수하면 뭐 어떻게 될까요? 바로 상승해줘요. 예를 들면 한 일주일 안에 수익이 나요. 이렇게 종가 베팅해주면 얘는 한 삼 일 만에 십육 퍼센트 갔는데 여기도 보면 좀 눌러주거든요. 주가 쭉 눌러주는데 이게 뭐예요? 사자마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칠 일 만에 주가는 또 뭐예요? 이십 퍼센트 상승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차트의 끼를 보고 나서 저는 종가 매매 위주로 매매를 합니다. 그래서 요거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제 핸드폰 번호 있죠. 공일공 삼구삼 팔삼오사 번호로 신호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신호 검색기는 저 같은 경우에는 종가 베팅으로 사용하는데 대형주 위주로 매매를 해요. 그럼 에스케이하이닉스 한번 볼게요.
자, 보세요. 대형주 이렇게 딱 봤잖아요. 그러면 주가 뭐예요? 주가 하락하는 자리에서 신호가 나오죠. 또 얘도 하락하는 자리에서 신호가 나오죠. 자, 얘도 하락하는 자리에서 신호가 나옵니다. 그럼 볼까요? 주가는 주가 노란색 신호가 나오죠. 이게 눌림 타점이라는 신호거든요. 신호가 나오고 나니까 십 퍼센트 상승합니다. 또 눌러주고 나서 또 몇 프로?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네요. 주가가 또 눌러준 자리에서 신호가 나와요. 그렇죠? 반등할 때 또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신호 나오고 주가 또 신호 나오고 나니까 또 몇 프로예요? 칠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 신호 검색기를 가지고 어떻게 활용을 하냐 보면 두산에너빌리티도 보면 딱 볼게요. 얘는 몇 프로 정도 수익이 나오죠? 자, 신호를 딱 봤더니 사십 퍼센트 나오고 여기서도 뭐 칠십 퍼센트 나오고 얘도 이백 퍼센트 나오고 얘도 육십 퍼센트 나와요. 그러면 얘를 활용할 때 저는 어떻게 활용하냐? 예를 들면 두산에너빌리티 있다 그러면 얘는 보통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나오잖아요. 그러면 나는 일주일 안에 수익을 보고 나오겠다라는 생각으로 키움증권에 보면 공육이사라는 창번호를 치시면 자동 매매 프로그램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대형주를 종가 베팅으로 예를 들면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 정도 네, 매수를 진행을 합니다. 그럼 매수할 때 신호가 나오면 대략 일주일 안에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은 나올 것 같으니까 매수할 때 오백만 원으로 매수를 해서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오면 자동으로 매도해라 라고 해서 자동 매매 프로그램을 사용을 해요. 그럼 볼게요. 자, 종가에 매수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루 만에 네, 육 퍼센트, 이틀 만에 아이고 마이너스 사 퍼센트, 자, 삼 일 만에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어요. 그러면 저는 오백만 원으로 매수 진행을 했잖아요. 그러면 지금 종가에 여기 신호가 나와서 들어가면 뭐예요? 자, 삼 일 만에 하루 이틀 삼 일 만에 몇 프로 수익이 났죠? 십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그러면 얼마예요? 오십만 원이라는 수익이 단 삼 일 만에 났어요. 근데 얘를 한 달 동안 치면 대략 한 사백오십만 원이라는 수익이 오백만 원을 가지고 만들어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가 하루 만에 수익이 날 수도 있고 일주일이 걸려 수익이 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최소로 잡아서 삼백만 원 정도 수익이 난다라고 하면 한 달에 일 년이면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삼천육백만 원. 즉 어, 중소기업 신입사원 연봉 정도의 수익이 만들어져요. 근데 이거는 누구나가 다 이럴 수 있다라는 건 아니고 누구나가 다 수익을 볼 수 있는데 수익률은 달라질 수 있다. 어떤 종목을 가지고 내가 어떤 식으로 수익률을 오 퍼센트로 잡냐, 십 퍼센트로 잡냐, 아니면 내가 두세 달 생각해갖고 뭐 대형주로 해가지고 뭐 이십 퍼센트를 잡냐, 요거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기간과 수익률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신호 검색기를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의 능력과 여러분들의 네, 마음껏 한번 매매해 보세요. 이거는 실력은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주가는 뭐예요? 바닥에서 신호가 나와요. 단기적인 바닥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주가는 반등을 해주는데 이걸 누가 얼마나 더 조리 있게 네, 적용을 하셔서 사용하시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좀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요 신호 검색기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이벤트 기간에만 지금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벤트 기간이 끝나면 더 이상 제공해드리지 않으니까요. 요 점 참고하셔서 네, 여러분들 미루지 마시고 네, 지금 여러분들 신호 이렇게 두 글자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삼구삼 팔삼오사 번으로 신호라고 이벤트 끝나기 전에 문자 보내셔서 모두 무료로 받아가셔서 저처럼 이렇게 잘 사용하셔가지고 수익 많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이 신호 검색기는 코스피, 코스닥 네, 모든 종목에서 적용이 가능한데요. 코스피 대표적인 종목 삼성전자 차트 보면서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일시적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단기적인 바닥, 네, 단기 바닥을 잡아주는 노란색 신호기 별 모양입니다. 자, 노란색 신호가 발생하게 되면 단기적인 바닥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바닥에서부터 네, 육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자, 이날도 보면 네, 바닥에서부터 네, 십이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또한 하락장뿐만 아니고 상승장에서도 잘 통하는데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부터 지금 네, 십삼 퍼센트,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네, 육 퍼센트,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네, 사 퍼센트, 여기서도 보면 단기적으로 오 퍼센트, 그리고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보면 십오 퍼센트, 십칠 퍼센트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에서 삼 퍼센트 먹고 나온다라는 관점으로 단기 바닥을 잡으시면 되고, 지금 오늘 또 실시간 조회 종목에 보면 펩트론이 뜨는데 펩트론도 보시게 되면 자, 바닥에서 노란색 신호가 나옵니다. 노란색 신호, 노란색 신호, 여기도 노란색 신호가 있죠. 노란색 신호가 나오고 나서 주가가 거의 이백 퍼센트 반등했고요. 여기서도 네, 백 퍼센트 반등을 했고, 여기서도 지금 칠십 퍼센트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이게 보면 또 대성창투, 어, 대성창투도 나오니까 볼게요. 이것도 보시게 되면 자, 대성창투도 어떻게 돼 있냐? 바닥에서 별 표시가 이렇게 나오죠. 별 표시가 나오고 나서 지금 몇 프로 갔냐 보면 단기적으로는 네, 십이 퍼센트, 여기 이렇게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네, 구 퍼센트, 여기서는 여기까지 하면 예를 들면 고점까지 하면 팔십 퍼센트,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대형주든 소형주든 중소형주든 네, 지금 이 노란색 별 표시, 요 바닥 잡아주는 신호 검색기를 제가 지금 네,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에게 드릴 거냐면 제 채널 구독과 네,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 드리고 있는데요. 네, 위에 보시면 제 핸드폰 번호로 공개해놨습니다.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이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길게 보내실 필요 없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요 별표 바닥 신호 검색기 지표명이랑 네, 신호 값 두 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오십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네, 수익이 나게 되면 무조건 익절을 하고 진행을 하게 되는데 왜 그러냐면 수익이 난 뒤에 재매수를 하더라도 일단 수익이 났다는 건 차트상에 매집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슈팅이 한번 나왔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연속적인 슈팅이 나올 땐 너무 좋겠지만 혹여 연속적인 슈팅이 아니라 주가가 상승을 하고 횡보를 할 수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눌림이 올 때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테마가 갑자기 시장에서 악재가 터지면서 빠져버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 불확실성 때문에 우리는 주가가 수익이 나면 무조건 익절을 시킵니다. 사람의 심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천만 원이란 금액으로 일 차 매수가 진행이 됐어요. 근데 내가 십 퍼센트가 갔단 말이야. 근데 힘이 너무 세서 이게 브이아이 막 걸리고 갑자기 한 십오 퍼센트 갈 것 같아. 더 갈 것 같아. 그래서 딱 십 퍼센트에서 팔아야 되는데 안 팔고 들고 있다 갑자기 얘가 십일 퍼센트 또 넘기더니 갑자기 급락을 해버려. 그러면 우리는 수익 비용인 백만 원이라는 이익이 있었는데 요거를 가져가지 못하게 되면서 뭘 써야 되냐면 이제 시간과 비용을 추가적으로 더 쓰게 돼요. 그리고 심리적으로 압박과 불안감이 옵니다. 왜 그러냐? 십일 퍼센트 갔던 게 갑자기 급락하면서 종가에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또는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렇게 빠져버리면 십 퍼센트 갔던 기억 때문에 우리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삼 퍼센트에 못 팔다가 계속해서 시간이 지나면 한번 차트상에선 급등을 했던 종목이잖아요. 그러면 심하게 눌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심하게 물린 자리 뭐예요? 우리는 물타기를 합니다. 분할 매수라고도 하는데 거의 이거는 물려서 타는 거기 때문에 물타기라고 하죠. 그러다 보면 나는 천만 원이라는 예수금 플러스 백만 원이라는 이익금을 확정으로 천백을 찍을 수 있었는데 이 확정 금액은 날아간과 동시에 뭐예요? 마이너스 만약에 십 퍼센트가 되잖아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해요? 추가 천만 원을 더 매수를 해서 실질적으로는 천만 원 플러스 천만 원 해서 이천만 원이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 내 예수금은 천백이라는 예수금이 원래 통장에 있어야 되지만 지금 마이너스 해서 이천만 원 들어가고 마이너스 만약에 오 퍼센트다 그러면 백만 원이 돼 있단 말이에요. 이런 상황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저는 수익이 났을 때는 무조건 익절을 시키고 더 갈 것 같다 그러면 그냥 재매수를 시킵니다. 왜? 재매수라면 일단 내 통장에는 백만 원이라는 수익 금액을 찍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내가 천만 원을 다시 들어가서 얘가 오 퍼센트 빠지더라도 오십만 원 손절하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여기 백만 원 수익 보고 오십만 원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오십만 원이라는 이익이 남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도 내가 졌다는 게임보다는 아, 아쉽다가 많이 남기 때문에 손절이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 매매 타점 잠시 말씀드리면 저는 상승 파동은 엘리어트 일 파, 이 파, 삼 파 구간을 좋아하는데요. 물론 사 파, 오 파 구간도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안정적인 구간은 이렇게 엘리어트 일 파 눌림자리부터 엘리어트 삼 파 눌림자리 혹은 삼 파에서 사 파가 시작되려고 하는 요 딱 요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전한 네, 수익 구간으로 생각을 하면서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데요. 보통 제가 드리는 종목들은 주가가 하락을 하다가 박스를 치고 그 다음에 반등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눌러줄 때 이때가 엘리어트 일 파, 그리고 반등할 때 엘리어트 이 파, 그리고 또 반등할 때가 엘리어트 삼 파 구간인데요. 요 구간에서 저희가 매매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왜 이 구간에서 매매를 하냐면 상승 전에는 횡보형 박스 구간이 항상 발생하게 되고요. 그 횡보형 박스 구간을 돌파하면서 엘리어트 일 파가 나오고 눌러주게 됩니다. 그럼 이 눌림자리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눌림목, 가장 베스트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요. 반등을 할 때가 우리가 말하는 돌파 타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눌러줄 때가 또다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 고점을 넘겨주는 이 자리를 우리는 또 돌파 타점으로 엘리어트 삼 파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정적으로 파악하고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매매 타점을 보시면 거진 횡보 박스를 돌파할 때 또는 돌파하고 눌림 자리, 그 다음에 눌림 후에 다시 주가가 상승할 때 이런 구간에서 제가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차트로 돌아오면
네, 카카오 돌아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는 지금 전략적으로 뭐요? 단기 매매하시는 분들, 단타 매매하시, 그러니까 단타가 아니라 단기적으로 매매하실 분들은 뭐예요? 지금 주가 눌러주잖아요. 이 자리부터 뭐예요? 내가 주가가 양봉, 빨간색 양봉에 매수하면 됩니다. 눌림 타점에서는 그냥 눌러주니까 중심가 이탈했으니까 매수하자라가 아니라 눌러준 자리에서 양봉이 나오면 매수하면 됩니다. 그러면 다시 내가 욕심 부리지 않겠다라고 하면 중심가를 넘어서는 구간에서 오 퍼센트가 수익이 났든 십 퍼센트가 수익이 났든 익절하면 됩니다. 근데 이거 안 지키시면서 저한테 이거 뭐 희망 고문을 하니 많이 이런 얘기는 조금 삼가해 주세요. 저도 힘들어요, 여러분들. 매일같이 가지도 않고 움직이지도 않는 종목 맨날 내가 정보 찾아가지고 그래도 약속했다고 이거 좀 약속 지켜보려고 매일같이 영상 짜-, 찾아서 올려드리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내가 뭐 움직임이 있어야 나도 재미가 있지. 움직임이 없고 뉴스가 없는데 얼마나 재미가 없겠습니까? 만드는 저도. 근데 왜 하냐? 약속했잖아요. 카카오는, 카카오랑 네이버는 제가 뭐라고요? 매일매일 올려드리면서 뉴스나 정보 있으면 알려드리겠다. 그리고 카카오 네이버는 제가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이천이십육 년도에 반등이 있을 거니까 우리 그거까지는 같이 함께 하자라고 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제가 약속을 지키려고 계속 드리는 거지, 영상을 만들어 드리는 거지, 이슈가 있든 없든 여러분들 카카오는 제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랑 함께 하실 분들 위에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하셨다고 이렇게 두 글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바닥에서 나오는 요신호 검색기도 여러분들 이벤트 기간 끝나면 더 이상 제공해드리지 않으니까 여러분들 이것도 신호 두 글자 남기셔서 모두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저는 또 찾아뵙도록 하고요. 이상으로 매집포착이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돈 많이 버는 한 해 되시길 바랄게요. 네, 매집포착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